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주에는 십일 주차와 십이 주차의 과제 문제풀이 해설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하고 다음 주 문제풀이 시간 갖고요. 그 다음 주 여러분들 기말고사 치르게 될 겁니다. 자, 십일 주차 과제 첫 번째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H대학교 학생 중 백 명을 무작위로 뽑아 나이를 조사하니 평균 나이는 이십 세이고 표준 편차는 이이다. 이 대학교 학생의 평균 나이에 대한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구하라. 요거는 모평균에 대한 신뢰 구간이죠? 네. 모평균에 대한 신뢰 구간 여러분들 어, 여기다 잠깐만 하나 써서 한번 봅시다. 빈 페이지에서. 자, 어, 모평균에 대한 신뢰 구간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러분들이 이제 n개의 데이터가 이렇게 있다가 할 때 이 데이터를 그냥 숫자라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하나의 확률 변수라고 하고, 요것들이 전부 다 아이아이디, 서로 독립이고 동, 동일한 분포를 따르는 확률 분, 확률 표본들이다. 모집단이 정규 분포냐 아니냐에 따라서 좀 나눠서 생각할 건데, 첫 번째 모집단이 정규 분포다 라고 할 때는 모집단이 정규 분포다 라고 할 때는 여러분들이 또다시 시그마를 알 때랑 시그마를 알 때, 그리고 시그마를 모를 때, 시그마를 모를 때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어쨌든 모평균에 대한 추론에서는요, 표본평균이라고 하는 통계량을 사용하는 게 당연할 거예요. 그쵸? 예, 요걸 가지고 할 건데, 요것의 분포가 모집단의 평균 뮤하고 분포에서 이 평균 값은 같고요. 분산이 시그마 제곱이 아니라 n분의 시그마 제곱이 된다. 요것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표준화를 하시면 돼요. 표준화. 표준화라고 하는 건 standardization, x바를 뮤를 빼고 x바의 표준 편차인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분의 시그마로 이렇게 나눠주는 겁니다. 그걸 표준화라고 하고, 특별히 이 루트 n분의 시그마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요거를 표준 오차다라는 말로 부른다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통계량의 표준 편차를 표준 오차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아무튼 이거의 이름을 우리가 Z라고 이렇게 짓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normal zero one이 되죠. 표준화했으니까. 그러면 어, 이런 확률적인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마이너스 지 이분의 알파에서부터 요거 xbar 마이너스 뮤 나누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요거 지 이분의 알파 사이에 들어갈 확률이 일 마이너스 알파다. 자, 지 알파라고 하는 건 뭐냐? 표준 정규 분포가 이렇게 있다고 할 때 영에 대해서 대칭인 normal zero one이 이렇게 있다고 할 때 끝쪽의 확률, 오른쪽 확률이 여기가 알파가 되도록 해주는 요 포인트를 우리가 G 알파라고 씁니다. 그럼 이분의 알파가 되는 경우는 지 이분의 알파 이렇게 쓰면 되겠죠. 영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이쪽은 지 이분의 알파가 마이너스 붙여주면 됩니다. 그러면 요것과 요거 사이에 들어올 확률은 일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죠. 이쪽 이분의 알파, 이쪽 이분의 알파 떼주고 나면 일 마이너스 알파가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이 뮤에 대해서 양쪽을 풀어버리면 여기가 xbar 마이너스 z 이분의 알파의 루트 n분의 시그마, 그리고 뮤 xbar 플러스 z 이분의 알파 루트 n분의 시그마 일 마이너스 알파 그 확률이. 그래서 요게 하한, 그리고 요게 상한. 신뢰 수준은요 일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시그마를 모를 때는 어떻게 해요? 시그마를 모를 때는 시그마를 추정을 합니다. 우리가 시그마를 모르기 때문에 표본 표준 편차라고 하는 엔 마이너스 일분의 summation xi 마이너스 xbar의 제곱이라고 하는 표본 분산을 추정을 하고 여기다가 루트 씌우면 표본 표준 편차가 되겠죠. 그러면 xbar 마이너스 뮤에 루트 n분의 시그마로 나눠야 되는데 시그마 대신에 s를 넣는 겁니다. 여기다가 여기다 이 시그마를 모르니까. 그러고 나면 요것의 분포가 요것의 분포가 t분포가 된다고요. 자유도 엔 마이너스 일인 t분포가 된다. 그래서 똑같은 이런 것들을 하면, 전개를 하면 상한과 하한이 어떻게 나오냐면 xbar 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쓸게요. 어, 신뢰 구간의 상한과 하한이 xbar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는 z 이분의 알파 대신에 t 이분의 알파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t분포는 자유도를 가져요. 엔 마이너스 일인 t분포에서 위쪽의 확률이 이분의 알파가 되도록 해주는 거를 이렇게 notation으로 쓰, 쓸게요. 지저분한데 다시 한번 써보면 t 이분의 알파 엔 마이너스 일, 자유도 엔 마이너스 일인 t분포에서의 위쪽이 확률이 이분의 알파가 되는 그러한 quantile을 이렇게 쓴 거예요. 거기다가 루트 n분의 시그마 모르니까 s 이렇게 들어간다.
네, 근데 n이 크면은요. n이 크면, n이 크면 t분포 안 쓰고요. 그냥 여기를 예, 제트 이분의 알파로 써도 무방합니다. 왜요? 예, t분포는 샘플 수가 커지면, 다시 말하면 자유도죠. 이거 자유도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유도가 커지면, 이 자유도가 커지면 이건 어디로 가요? 예, 표준정규 분포로 수렴을 해요. 그래서 티 이분의 알파 요거 대신에 제트 이분의 알파를 써도 무방합니다. 언제요? n이 클 때는. 예, 요 정도까지가 네, 이렇게 했고요. 시그마를 모르면 어떡할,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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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mal이 아니면 어떻게 해요? 요거 normal. 모집단의 분포가 정규 분포가 아닐 때 어떤 분포인지 모르, 어떤 분포인지 몰라요. 정규 분포가 아니에요. 그럴 때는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n이 크면 됩니다. n이 크면 x바의 분포 요거 표본 평균의 분포는 요게 심지어 무슨 분포인지 모른다 하더라도 요것의 분포는 근사적으로, 근사적으로 정규 분포가 돼요. 평균은 요거고 분, 어, 분산도 이렇게 되는, 그쵸? 예, 근사적으로 정규 분포가 된단 말이에요. 이걸 무슨 정리? 중심극한 정리, control lim, central limit theorem에서 어, central limit theorem, 중심극한 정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결국에는 우리가 요거의 분포 알고서 네, 표준화하고 이렇게 뽑아내는 거. 모를 때는 네, T분포를 사용하는데 네, n이 크면 예, 표준정규 분포에서 quantile 찾아서 이렇게 하겠다. 요거죠. 자, 요 내용을 알고 있으면 이제 여러분들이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보세요. 자, 표본이 백 명이니까 뭐 얼추 커요. 그렇기 때문에 xbar 마이너스 mu 루트 n분의 s를 썼어요. 왜요? 모 표준 편차를 몰라요. 여기 말하는 표본 표준, 요 표준 편차는요, 표본 표준 편차예요. 모 표준 편차는 뭐로 주어져 있지 않아요. 따라서 요걸 사용하면 됩니다. n이 크니까 이게 normal zero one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n이 크니까 n이 백 명이나 되니까. 그쵸? 그래서 확률적인 얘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고, 네, 이거를 뮤에 대해서 이렇게 풀어주면 상한과 하한 이렇게 나온다고 했죠? 상한과 하한. 자, x바가 이십이었어요. 그죠? 요 x바의 관측값이죠. x바는 어, 표본 평균이라는 통계량인데 그거를 데이터로부터 계산하니까 이십이 나왔어요. 이십 마이너스 z 이분의 알파인데 알파가 영 점 오일 때 알파가 영 점 오면, 아, 영 점 영오면 이분의 알파는 영 점 영이오죠. z 영 점 영이오. 이게 일 점 구육 된다는 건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 루트 백분의 시그마는 이로 주어져 있죠. 표본 표준 편차 S 이로 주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것과 요것을 계산기로 계산하면 요 정도 십구 점 육부터 이십 점 삼구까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신뢰 구간을 구했어요. 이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가족계획연구소에서 아들을 선호도, 아들의 선호도 경향을 알아보기 위해 백 쌍의 신혼부부를 뽑아 조사하니 육십칠 쌍이 딸보다 아들을 원하였다. 이들 선호도 비율에 대한 구십구 퍼센트 신뢰 구간을 구하여라. 자, 그러면 백 쌍 중에 육십칠 쌍이 아들을 원했다. 아들 선호도는 백분의 육십육이에요. 이게 바로 뭐예요? 아들 선호도에 대한 네, 비율 추정치예요. 모비율에 대한 비율 추정치, 표본 비율이죠. 이게 모비율에 대한 점 추정치예요. 그렇죠? 그래서 점 추정치를 구해라 그럼 이건데, 이제 신뢰 구간, 구간 추정을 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적당한 수를 더하고 여기다가 적당한 수를 빼고 해가지고 이렇게 구간으로 만들어주면 돼요. 이 더하거나 빼거나 하는 것들에 대한 요거는 어떻게 결정되느냐면 보통 어떤 상수에다가 이, 이게 요거를 이제 p hat이라고 쓸게요. p hat 표본 비율, p hat의 standard error가 이렇게 들어가 줘야 돼요. p hat의 standard error에다가 다시 말하면 p hat의 표준 편차, 예, 그거를 어, 표준 오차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떤 통계량의 표준 편차를 표준 오차, standard error라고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요렇게 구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p hat의 분포를 알아야만 이 standard error도 알 거고 standard error도 구할 거고 이 p hat의 분포로부터 이 k 값도 우리가 적절한 상수도 이 구십구 퍼센트라고 하는 신뢰 수준 가지고 이 p hat의 분포로부터 끄집어낼 거예요. 결국에는 내가 점추정치로 사용하는 요 통계량 p hat 표본 비율이죠. 여기서는 이것의 분포를 알아내는 게 관건입니다. 자, 모비율을 P라고 하면 표본 비율은 이제 이 모비율에 대한 추정치다라고 해서 추정량이다라고 해서 p hat이라고 이렇게 표현해요. p hat. P에 대한 추정량, 그래서 p hat 표본 비율이에요. 표본 비율은 어떻게 구해요? 실제로 이거는 이제 전체 샘플 수분의 아들을 선호하는 사람의 수, 그 n분의 x 이렇게 구하죠. 여기서는 백 쌍 중에서 육십칠 쌍이니까 실제로 요것을 데이터로부터 계산하면 백분의 육십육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이거는 숫자로 관측할 때는 이제 백분의 육십육 이렇게 나오지만 그걸 관측하기 전에는 아직은 예, random variable이에요. 확률 변수라고요. 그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추정량 이렇게 불러요. 추정량. 우리가 모비율을 추정할 때 어떤 추정, 어떤 통계량을 사용할 거냐? n분의 x라는 표본 비율이라고 하는 통계량을 사용할 거고, 모비율에 대한 추정량이다 이렇게 불러요. 이렇게 백분의 육십육 숫자로 데이터를 관측해서 딱 관측된 어떤 통계량이 관측된 값, 요거는요 추정량 추정치라는 말 써요. 추정치. 그제? 그래서 추정량과 추정치는 좀 달라요. 추정치는 이 추정량에 대해서 데이터를 관측을 해서 실제로 관측한 어떤 숫자로 주어진 하나의 값, 요거를 추정치라고 부르고요. 어, 그 전에 이제 이렇게 이제 확률 변수로 나온 이런 통계량, 그쵸? 요거를 우리가 추정량이라고 부릅니다. 아무튼 그런 그런 얘기를 지금 드렸고요. 이건 뭐 영어로 쓰면 estimate라고 하고요. 요 추정량은 estimator라고 불러요. 티 오 알. 그래서 추정량, 추정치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튼 요 피햇의 분포를 알아야 되는데 피햇의 분포가 근사적으로 요게 된다는 건 아실 거예요. 모평균은 피햇의 모평균은 모비율 P하고 똑같고요. 분산은 n분의 피 일 마이너스 피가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상기하시고요. 네, 표준화하면 어떻게 되나요? P hat 마이너스 P 평균 빼고 standard error로 나눠줍니다. n분의 피 일 마이너스 P 루트 씌운 걸로 나눠줘요. 그럼 얘가 normal zero one이죠. 정확한 건 아니고 근사적으로, 그죠? 근사적으로. 백상이나 되니까 근사분포를 써도 괜찮아요. 정규 표준 정규 분포를 활용을 할 겁니다. 근사적으로. 근데 이 P 분모에 P 대신에 P hat을 넣어도 normal zero one이 그대로 성립해요. 예, 여기다가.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이용을 할 겁니다. 네. 자, 그럼 확률적인 얘기를 여기다 해주면 돼요. 요 통계량이 마이너스 지 이분의 알파, Z 이분의 알파 사이에 들어갈 확률이 일 마이너스 알파다. 그렇죠? 그래 놓고 P에 대해서 한번 풀어주세요. P만 남기고 넘겨 보시면 하한이 요거고요. 상한이 요걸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신뢰 구간이죠. 그래서 음, 신뢰 수준 일 마이너스 알파의 신뢰 구간이 상한과 하한이 상한, 하한 이렇게 나옵니다. 잘 보시면 이게 어떻게 나와요? 점추정량, 그죠? 점추정량 아니에요, 이게. 모비율에 대한 점추정량 하나로 딱 제시해. 그럼 표본 비율 쓰면 되겠죠. 거기다가 적당한 상수, 적당한 상수라는 게 여기 Z 이분의 알파 요거예요. 곱하기 P hat의 standard error가 요거예요. P hat의 standard error. P hat의 분포가 요거를 따른다고 했잖아요. 이게 분산이잖아요. 이게 분산. 거기다 루트 씌운 거예요. 거기다 루트 씌우면 standard error거든요. 근데 P를 우리가 모르니까 P hat으로 여기다 넣은 것 뿐이에요. 이해되시죠? 네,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보면은 이 구간 추정은 어떤 세타를 추정을 하는데 내가 세타 hat이라는 통계량을 사용한다라고 하면 이거는 점추정량이죠. 구간 추정을 해라 그러면 여기다가 적당한 수를 더하거나 빼요. 적당한 수 K라고 하는 거 요거는 상수 K 곱하기 이제 요 세타 hat의 standard error가 이렇게 곱해지는 꼴입니다. standard error가. 근데 이 K는 신뢰 수준 그러니까 여기 알파, 알파와 세타 hat의 어떤 분포 이런 것들에 의해서 결정이 되죠. 여기서 같으면은 모비율에 대한 거는 p hat의 분포가 정규 분포 요거 근사적으로 따르기 때문에 정규 분포로부터 어, 요 상수를 뽑아낸 거죠. Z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또 알파하고도 관계가 있죠. 그렇죠? 제트 이분의 알파 요 상수를 뽑아낸 겁니다. 그래서 신뢰 수준 또는 신뢰 계수를 가지고서 요 K가 어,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 물론 그 세타 hat의 분포도 같이 연결이 되겠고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그거에다가 그 세타 hat라고 하는 추정량의 standard error 여기다 이렇게 곱해져서 전체적으로 어, 신뢰 구간의 상한과 하한이 결정되는, 일반적으로 이제 이런 경, 형태로 나오는 게 많이 있, 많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p hat하고 뭐 제트 이분의 알파, n 이런 것들을 집어넣어 주면 되죠. 여기서 n은 백이고요. p hat은 백분의 육십칠, 즉 영 점 육칠이 나왔고요. 어, 여기서는 몇 퍼센트 신뢰 구간이죠? 그라고 한 게 구십구 퍼센트, 즉 알파가 일, 일 퍼센트예요. 알파가 영 점 영일이기 때문에 이분의 알파라고 하는 경우는 영 점 영영오죠. 그래서 Z 영 점 영영오 요걸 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 여러분들 어, 정규분포 표에서 보시면 이 점 오팔이라는 거 찾을 수가 있어요. <coughs> 예. 그래서 이걸 찾아갖고 여기다 이렇게 하나씩 넣으면 됩니다. 그럼 영 점 육칠 p hat 마이너스 이 점 오팔 루트 p hat에다가 영 점 육칠 넣고요. n에다가 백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계산기로 계산하면 이렇게 상한과 하한이 영 점 오사팔칠, 영 점 칠구일삼 이렇게 나올 겁니다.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한 요것도 신뢰 구간이고요. 요것도 신뢰 구간인데 요 신뢰 구간과 요 신뢰 구간은 어떤 차이예요? 요거는 이 상한과 상한과 하한을 우리가 뭘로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냥 여기는 예, 그냥 어떤 통계량으로 확률 변수로 그냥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통계량의 특정한 관측치를 가지고서 데이터로부터 p hat을 실제로 관측을 했을 때 그 관측값을 가지고 구하면 이렇게 숫자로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해석상 어, 한 가지 중요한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어떤 거냐면 요거는요, 이 사, 하한과 상한이 결정된 값이 아니라 아직은 그냥 예, 확률 변수예요. 그래서 랜덤 인터벌이에요. 그죠? 랜덤 변수, 랜덤 확률 변수, random variable이 이렇게 이제 상한과 하한을 구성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통, 요 신뢰 구간을 가지고는 이렇게 해석해도 돼요. 이 신뢰 구간이 모, 모비율 P를 포함할 확률이 확률이 일 마이너스 알파다. 여기서 일 마이너스 알파다. 이렇게 쓰는 거 맞아요. 왜? 이게 지금 인터벌 자체가 랜덤 인터벌이기 때문에 요게 모, 모비율 P를 포함할 확률은 일 마이너스 알파다 이렇게 쓰는 게 맞습니다. 괜찮아요. 이렇게 해석하는 건. 근데 이렇게 숫자로 관측된 이러한 이 아, 신뢰 구간을 가지고서는 여기다가 확률적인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여기에 지금 구십구 퍼센트라고 하는 신뢰 계수는 도대체 무슨 의미냐? 많은 경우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뭐 자연스러워 보이기도 해요. 예를 들면 어떻게 해석하냐면 모비율 P가, 모비율 P가 요 구간에 쏙 들어갈 또는 포함될 확률이 예, 구십구 퍼센트다. 영 점 구구다. 예, 이렇게 포함될 확률이 이렇게 이제 신뢰 수준을 해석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 뭐 의미상은 맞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거는 잘못된 설명이에요. 예. 왜 그러냐면 여기에는 확률 변수가 없잖아요. 이게 무슨 확률 변수예요? 그냥 숫자로 인터벌 딱 정해준 거지. 그리고 우리가 추정한 모비율이라고 하는 거 P 있잖아요. 이거는 이 구간에 들어갈 확률 뭐 이렇게 얘기하려면 이 모비율 P가 확률 변수여야 되는데 우리는 모수라고 하는 모집단의 특성값을 나타내는 모수, 이거는 확률 변수예요? 아니에요. 얘는 확률 변수가 아니에요. 이 모수는. 그래서 모비율 P는 여기에 들어갈 확률이 뭐 구십구 퍼센트다, 구십오 퍼센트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숫자로 주어진, 어, 신뢰 구간에 대해서 이렇게 확률적인 얘기는 할 수가 없다. 그러면 도대체 구십구 퍼센트라고 하는 신뢰 계, 신뢰 계수 또는 신뢰 수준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무엇일까? 이거를, 어, 여러분 수업 시간에 들으셨을 테지만 이 빈도주의자들의 빈도주의자들, 빈도주의자들 또는 frequentist들의 입장에서 해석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과 같이 이렇게 신뢰 구간을 구하는 방법은 가상의 데이터를 여러 번 뽑아갖고 이런 신뢰 구간을 여러 번 뽑는다라고 이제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는 거예요. 신뢰 구간을, 그러니까 데이터를 백 개를 뽑아서 신뢰 구간 구하면 이렇게 나오죠. 또 한 번 백 개의 랜덤 샘플을 뽑아서 신뢰 구간 구하면 요거랑 똑같은 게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좀 다르겠죠. 그죠? 어쨌든 그러면 신뢰 구간이 백 개가 만들어지면 그 중에 예, 한 백 개 중에 아흔아홉 개 정도는 실제로 참값 P를 포함할 것을 기대할 수 있겠다라는 뜻이에요. 그 백 개 중에 아흔아홉 개가 어떤 건지를 골라봐 라고 하면은 못 골라요. 그냥 백 개 중에 아흔아홉 개 정도는 참값을 포함할 것을 기대한다 라는 뜻입니다. 요게 신뢰 구간에 대한 빈도주의자 입장에서의 해석이고요. 지금과 같이 신뢰 구간을 구하는 이 방법이 바로 빈도주의자 통계장, 통계학자들이 만들어 놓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빈도주의자 입-, 입장에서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빈도주의자들은요, 모, 모비율과 같은 또는 모평균과 같은 모수를 확률 변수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숫자로 주어진 구간에 대해서 확률적인 얘기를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통계학을 분류를 할 때 통계학자를 크게 두 개의 분류로 나누자면 어, 이렇게 빈도주의자 입장이 있고요. 하나는 Bayesian이라는 통계, Bayesian이라는 통계학이, Bayesian 통계학이 있어요. 나중에 한 번쯤 여러분들이 고학년에 올라가면 배울 수도 있을 건데, Bayesian이 있고 어, 빈도주의자가 있고 이렇게 한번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통계학자들은. 예, 근데 어, 전 세계의 기초 통계학 책은 거의 다 이 빈도주의자의 입장에서 쓰여진 책이에요. 그래서 해석도 아까와 같이 그렇게 모수를 확률 변수로 해석하진 않습니다. 근데 Bayesian들은요, Bayesian 입장에서 어, 통계학을 이렇게 서술을 할 때는요, 이 모수라고 하는 이런 것들도 확률 변수로 취급을 하기도 해요. Bayesian들은. 네, 그래서 이 모수를 어, 확률 변수처럼 해석을 해서 어떤 구간에 들어갈 확률 뭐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하는데, 어, 지금과 같은 신뢰 구간 구하는 방법은 빈도주의자들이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해석을 따라가셔야 되고, Bayesian들이 신뢰, 신뢰 구간을 구하는 방법은 또 따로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어, 만들어 놓은 방법에 의해서 구하면 또 이제 모수를 확률 변수처럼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은 어, 지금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그런 책, 뭐 전 세계 어느 책이든 마찬가지일 거예요. 기초통계학 책들이 다 빈도주의자의, 빈도주의자의 입장에서 쓰여져 있다. 그래서 나는 어, 모수를 확률 변수로 보지 않겠다. 이런 입장을 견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고학년에 올라가면 Bayesian 입장에서 어떻게 되는 건가, 이것도 한번 배우시긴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두 문제를 한번 풀어봤어요. 여러분들 여기서는 첫 번째 문제는 모평균에 대한 신뢰구간, 두 번째 문제에서는 모비율에 대한 신뢰구간 이렇게 했었어요. 결국의 핵심은 뭐예요? 모평균이든 모비율이든 그거를 추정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통계량이 있잖아요. 그 추정량, 하나는 표본평균, 하나는 표본비율이었어요. 표본평균과 표본비율의 분포를 아는 게 이 문제를 푸는 첫 출발이에요. 내가 점추정량으로 사용하는 그 통계량의 분포를 알면 신뢰 구간을 쉽게 유도를 해낼 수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통계량의 분포를 이렇게 유도를 해도 되고, 모르면은 어 그냥 책을 찾아보시면서 결과만 갖다 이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모비율이 근사적으로 이런 걸 따른다라고 하는 것을 갖다 놓고 그 다음부터 전개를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두 문제를 먼저 풀어봤고요. 잠시 쉬었다가 십일 주차 세 번째 문제와 십이 주차 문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